배틀로봇 제이 라운드 일 조 렉스 대 꼬마.
저희 렉스는 이백오십 와트급 모터 두 개를 이용하여 구동하며 앞에 있는 빗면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걸어 공격하는 로봇입니다.
지금까지 경기에서 아쉬움이 참 많았는데 이번 경기에 최선을 다해 아쉬움이 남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이다! 렉스 파이팅!
꼬마는 리프트형 경사면 로봇으로서 상대방 로봇을 들어서 함정으로 밀어넣는 로봇입니다. 주행 모터로는 이백 와트급 감속 모터 두 개를 사용했으며 지상고를 낮춤으로써 상대방 로봇을 잘 파고들고 꼬마는 뒤집어둬도 구동이 가능한 로봇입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 꼬마 화이팅!
이 라운드 일 조입니다. 아, 렉스와 꼬마의 경기인데요.
렉스의 현재 전적 십구 전 십삼 승 육 패를 기록 중입니다. 왕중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공격형 로봇들을 상대로 막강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아, 블레이드형 로봇들은 저렇게 잡는 거구나 라는 교과서 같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 밀기형의 이 후배라고 할 수 있는 꼬마를 맞아서도 어떤 조종수를 보여줄지 기대해보도록 하죠. 꼬마 오늘 기분 좋게 일 승을 거두면서 이 전 일 승 일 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귿자 걸기형 로봇이라고 제가 아까 소개를 드렸는데 이 걸기형 로봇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걸만한 상대를 계속 못 만나고 있다는 거.
그렇죠.
꼬마가 렉스를 상대로 최선을 다하다 보면 뭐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자, 이 라운드 일 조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인하공전 알피엠에서 지난주에 야심차게 발표했던 폭풍!
아, 자,
네, 패배했죠? 네, 오늘 다시 렉스로 재출전을 했습니다.
자, 렉스가 상대 로봇을 뛰어넘는 것도 참 오래간만에 보네요.
그렇죠. 자, 지금 꿀장군 쪽으로 가니까 꿀장군이 조금씩 흥분을 하기 시작합니다.
밑에 장애물만 없다면, 아, 꼬마 앞에 바로 장애물이 있어요. 렉스 아래쪽.
원판에 걸렸어요, 원판에. 아, 아쉽게 놔주고 맙니다.
아, 결정적인 찬스였는데요. 자, 하지만 오히려 좀 더 그 숨막히는 경기가 되지 않나. 자, 이런 생각인데요. 자, 렉스. 자, 요걸 찬스로 살려야죠.
자, 밀고 가요.
렉스가, 글쎄요, 평소답지 않아요.
이거 꿀장군이 해줘야죠.
아하. 했을 때마다 예, 상대 로봇의 무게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보네요.
자, 함정으로 가나요?
오!
아!
빠져나옵니다.
바, 반쯤 지금 들어갔다 나왔어요, 지금.
<laughs> 와, 꼬마의 삼분의 일 정도가 지나갔어요.
네, 아, 조종하는 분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저희도 이렇게 놀랐는데요.
아, 자, 렉스. 자, 다시 한번 공격 시도합니다.
자, 얹었죠?
자, 올렸어요.
얹었어요. 스스로 못 나오면 공격 중지입니다.
자, 그렇죠.
의도적으로 얹었는데 꼬마 지금 저러다 내려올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오,
강한 렉스를 만나가지고 경기를 치렀는데 보기보다 좀 힘든 경기였습니다. 돌출부에 꼬마가 걸리는 바람에 더 싸워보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습니다. 꼬마! 화이팅!